마약류 오재원 연루자 29명, 두산 선수만 9명. 국가대표 출신 전 프로야구 선수 오재원의 마약류 대리 처방 및 간식 투약에 연루된 이들이 총 29명에 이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기에는 현직 두산베어스 구단 선수 9명이 포함됐습니다. 10일 경찰에 따르면 서울 강남경찰서는 오씨에게 향정신성 의약품, 스틸녹스정, 자낙스정 등을 대신 처방받아 전달하거나 에토미데이트를 다량 공급한 29명을 마약류 관리법 위반 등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수면제를 대리 처방받아준 이들에게는 전 현직 프로야구선수 13명과 두산베어스 트레이너 1명도 포함됐습니다. 현직 야구선수는 9명으로 모두 두산 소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씨가 운영하던 야구 아카데미 수강생의 학부모도 오씨 부탁을 받고 범행에 가담했습니다. 오씨 지인에게 전신마취제인 에토미데이트를 대고 불법 판매한 수도권의 한 병원 원장 또한 덜미를 잡혔습니다. 경찰은 오재원이 2020년 초부터 지인들에게 마약류를 대신 처방받아 복용했다고 봤습니다. 2022년 10월 은퇴한 오씨가 현역 시절부터 마약류를 상습 복용했다는 것입니다. 2007년 두산베어스에 입단해 선수 생활을 시작한 오씨는 2020년 은퇴할 때까지 한 팀에서만 3번의 우승 트로피를 들었습니다. 2014년 인천 아시안게임과 2015년 프리미어 12에서는 국가대표로 선출돼 태극마크를 달기도 했습니다.